안녕하세요. 밀리언에어 부동산 대표 유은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렌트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위치는 뷰포드에 있고요. 85번 고속도로를 만약에 타고 올라오시면 exit 120번이나 126번 둘 중에 하나에서 나오셔서 중간쯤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아니면 고속도로 985번 exit에서 8번으로 나오셔서 아주 가깝습니다. 자, 이 집의 사이즈는 한 2870 square feet 정도 되고요. 안방이 아래층에 있는 아주 훌륭한 floor plan입니다. 자, 그럼 한번 저와 보실까요? 자, 집안에 들어왔습니다. 아주 색깔도 하얀, 요새는 또 약간 하얀 톤이 유행이라서 굉장히 깨끗하네요. 첫 번째 왼편에 나오는 공간이 dining이죠. Dining. 제가 봤을 때 한 6분에서 8분 정도 앉으실 수 있는 그런 dining 사이즈입니다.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왼편으로 주방이 널찍하게 있네요. 보시면 캐비네트도 굉장히 많고 위아래 색깔도 이제 gray 톤으로, 회색 톤으로 맞춰서 아주 깔끔하고 있습니다. 이 집은 지은 지가 한 몇 달 안 됐어요. 몇 달 안 되고 집 주인분께서 원래 사시기로 하셨다가 갑자기 발령을 또 타주로 받으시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넣는 렌트입니다. 그래서 모든 가전제품들이 전부 몇 달밖에 안 된 새 거죠. 냉장고는 이제 들어오실 분이 원하시는 냉장고 준비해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주 넓은 kitchen, 그리고 vent도 음식 냄새 많이 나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바깥으로 나쁜 냄새는 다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맞은편으로 이제 팬트리가 아주 널찍한 팬트리가 있어요. 그래서 음식 저장하시기에 아주 좋습니다. 야, 또 맞은편으로 이제 세탁실, 아래층에 안방이 있는 집 구조다 보니까 세탁실이 또 아래층에 있어서 아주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마침 또 주인분께서 세탁기 드라이기를 놓고 가셨기 때문에 요거 그냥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이 집에 또 좋은 점 한 가지 보여드리자면, 보통 제가 차고는 잘 보여드리지 않는데 특별하게 이 집은 전기차를 이용하실 수 있는 아울렛이 있어요. 원래 이제 주인분께서 전기차를 이용하시려고 했었기 때문에 미리 준비해 놓으셨으니까 전기차 있으신 분들 이 집 렌트 완벽합니다. 네. 이번에는 넓은 거실이에요. 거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창문이 뒤쪽으로도 있고 옆쪽으로도 high로 이렇게 창문이 있어서 굉장히 프라이버시하게 있을 수 있고요. 그다음 fireplace 위에 또 TV를 놓고 가셔서 네, 저 TV 이용하시면 좋겠죠. 뒷마당에 한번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. 굉장히 넓고 깨끗한 그리고 아주 private한 뒷마당이네요. 물론 뭐 옆집과 옆집은 서로 아침에 일어나면 good morning 하실 수는 있겠지만 뒤쪽으로가 아주 private해서 어떤 집들은 뒷마당끼리 서로 마주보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프라이버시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네, 오른편으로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. Powder room이죠. 네, 그래서 아주 깨끗합니다. 여기도 gray color 캐비넷 들어와 있고요. 바닥은 타일. 자, 이제 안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안방이 널찍하죠. 자, 창문이 벽 쪽으로 넓게 자리 잡고 있어서 굉장히 환해요. 그리고 바깥으로 화장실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바깥에 따로 closet이 하나 있어요. 사이즈를 보니까 적당한 사이즈인데 보통의 이제 안방에 있는 closet보다는 조금 작으니까 제 생각에는 화장실 안에도 하나 또 있을 것 같네요. 화장실 한번 보시겠습니다. 화장실에 넓은 vanity가 있으면서 vanity가 두 개, 아주 캐비넷도 굉장히 많아요. 중간에 서랍도 4개나 있고 맞은편으로는 샤워 그리고 tub. Tub도 아주 넓습니다. 폭이 보통 이 tub이 굉장히 좁은데 여긴 굉장히 넓네요. 바깥에 sunlight 보실 수 있고요. 아주 얇은 벤치도 안에 있네요. 귀엽네요. 예, 역시 안쪽으로 closet이 조금 아까보다 조금 더 넓은 closet이 있습니다. 자, 이제 안방을 다 보셨으니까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자, 이번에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2층에는 로프트가 있고 방이 3개가 있어요. 그래서 전체가 방 4개짜리 집입니다. 화장실은 2개가 있는데요. 하나는 방 안에 own private 화장실이 있고요. 또 하나는 이제 복도에서 들어가실 수가 있어서 나머지 두 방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먼저 로프트 공간에 storage room이 하나 있어요. Storage room이 있어서 우리도 사실 보관하실 거 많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storage room 아주 좋습니다. 첫 번째 들어오시면서 왼쪽으로 방이 하나 있어요. 이 방이 이제 창문이 두 개가 있으면서 요 방이 바로 이제 화장실이, own 화장실이 있는 거죠.
아주 깔끔하네요. 이 집은 전체적으로 gray 톤의 캐비네트를 넣어서 아주 매치가 잘 됐어요. 그리고 closet이 walk-in closet으로 있습니다. 그리고 맞은편에 방이 이제 문이 두 개가 있으면서 양쪽으로 방이 들어가시게 되는데요. 오른편, 왼편, 그러니까 2층의 방들은 전부 창문이 두 개가 있어서 굉장히 환하고 넓고 깨끗합니다. 자, 이번에는 네 번째 방입니다. 네 번째 방도 환하고 널찍하고 깨끗하네요. 자, 이 방의 특징은 closet이 아주 커요. 거의 다른 집의 안방 closet 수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보시죠. 더군다나 창문까지 안에 있어서 환하고 넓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또 하나의 화장실.